이거 이거 한번 먹어볼까 중포 이거?
아, 먹지 마, 아무거나. <laughs>
맵습니다.
매워?
네. 피디님, 아
아, 거부하겠습니다.
나의 사랑 피디님, 아
아, 됐어요. 여기를 보십시오.
귀여워. 안녕하십니까, 한국치유농업티비입니다. 아, 우리가 저희가 일이 끝났죠, 피디님.
선별만 끝났죠? <laughs> 일이 끝나진 않았죠.
아, 이게 정확해요. 역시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일을 알아요, 피디님.
에휴,
참 이게 일이 끝나도 끝난 게 아닙니다, 이게.
그렇지.
아이, 잠시만요. 선풍기 들고 더우니까. 이거. 다시 뭐냐면
정리.
여기 콘테 박스 저희가 한 삼백 개 넘, 넘죠?
너무
봐봐요, 콘테 박스 몇 개인지.
어마어마하지.
요거 정리해야 되고요. 뒤쪽에 마늘 두 개 자른 거. 와, 여기 정말 허벌나게 더워 이게. 자, 보면 여기 어 누나가 너무 신경 써서 잘랐네. 아, 제가 왜 이걸 보냐면 여기 그거였어요, 청포. 요걸 또 저희가 하나 하나 다 봐야 됩니다. 청포. 여기, 여기 있죠, 청포. 아무리 사람들이 봐도 여기 다 모아지지가 않습니다. 이거 청포. 이거 너무 작다, 그지? 자, 요게 또 내년에 저희 또 재산입니다. 재산. 요거 키려면 또 삼 년 걸리죠, 피디님.
그렇죠.
이야, 이 근데 보니까 다른 데는 마늘 삼 킬로그램 오만 원씩 팔더만. 그건 너무하잖아, 맞죠?
<laughs> 너무하잖아요. <laughs> 말투가 왜 그래요?
아, 사실 제가 군대를 춘천에 있었는데 거기 제 고참이 광주 분이었고 후배도 고흥인가? 아, 거기 전라도 친구였거든요. 그때 말이 좀 많이 배였어요. 근데 너무 좋았어요. 그분들 마음이 넓어요.
말이 다 바뀌었어.
물론 다 좋습니다. 뭐 지역도 뭐 뭐라 해야 되지, 편차?
음.
아, 그런 거 감정 없습니다. 지역 감정. 자, 여러분들, 그리고 제가 정리하다 갑자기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전화가 하루에 수십 통 옵니다. 근데 받으면 그 전화 중에 절반이 하실 말씀이 어디 계십니까?
어디서 짓습니까?
어디서 농사 짓습니까? 그래서 제가 거부를 합니다. 아, 그 영상으로만 좀 사랑해달라. 그러면 이제 짜증을 냅니다. 어디 있냐고 이러면서. 어, 여러분들이 관심 주신 건 고마운데 저도 이 개인적인 프라이버시 좀 지켜주십시오. 아, 제가 좀 많이 부담이 됩니다. 그렇게 너무 해버리면. 어, 뭐 만약에 뭐 궁금한 점이 있다거나 이런 건 문자로 보내주시고, 정 안 되면 뭐 전화 주시고 찾아오시면 됩니다. 뭐 제가 아는 건 없지만 아는, 제가 아는 선에서는 다 가르쳐 드릴게요. 너무 이렇게 하시면 제가 부담이 됩니다. 어, 같은 창녕이라고 너무 해보면 어, 막 제 멘탈 좀 나갑니다. 한 번씩. 그럴 때마다 피디님이 멘탈 잡아주십니다. 그죠? 여기 막 등짝을 막. <laughs> 자, 오늘 요거 콘디박스 정리하고, 그리고 제가 또 이
하, 밑에 다 주워야 되죠?
마늘 또 다 치워야 됩니다. 여기 썩은 거 보시면 벌써 고자리 파리가 막 날아다녀요. 이게 썩은 거. 이 한번 보여요, 이게. 여기 고자리 파리랑 잠자리랑 막 날아다녀, 이게. 보여요, 이게.
응.
이게 고자리 파리예요, 이게. 이런 거 썩은 거 다 빼셔야 됩니다. 또 정리 한번 해볼까요, 피디님?
해볼까요?
이거, 이거 한번 먹어볼까, 중포 이거?
아, 먹지 마, 아무거나. <laughs>
맵습니다.
매워?
네. 피디님, 아.
아, 거부하겠습니다.
나의 사랑 피디님, 아.
아, 됐어요.
자, 오늘 팔월 일일인데, 이렇게 또 정리하는 것도 모습 보여드리고, 어, 정리하고 제가 다시 밝은 모습으로 영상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피디님, 오늘 삼십팔 도예요, 지금.
네. 네.
땀이 줄줄 흐릅니다. 자, 이렇게 또 영상 이렇게 남겨볼게요.
네, 욕 보세요.
아, 그리고 관심은 영상에서만 아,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